양변을 제곱하면 a 마이너스 루트 오십육은 칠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루트 칠 비가 되고 오십육은 음, 이, 사, 이 루트 십사가 되고 a 마이너스 칠 더하기 마이너스 이 루트 칠 비가 됩니다. 그러면 자연수이기 때문에 얘하고 얘가 같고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되겠죠. 그래서 십사는 칠 비에서 b가 이가 되고 a는 칠 더하기 b니까 a는 구가 됩니다. 여기를 세제곱을 하면 a 더하기 b의 세제곱 공식 생각하시면 돼요. a의 세제곱 삼 에이의 제곱에 이 루트 삼 더하기 삼 에이 곱하기 십이 플러스 팔 곱하기 삼 루트 삼, 이게 b 더하기 삼십 루트 삼이 되고 a의 세제곱 플러스 삼십육 에이가 되고 육 에이의 제곱 플러스 이십사 루트 삼이 되니까 b 플러스 삼십 루트 삼이 되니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돼요. 그래서 a의 제곱이 일이 되고 a의 세제곱 플러스 삼십육 에이는 b인데 a가 자연수니까 a는 일이었고 일 더하기 삼십육 이게 b가 되니까 b는 삼십칠이 됩니다.